안녕하세요. Malgnsoft입니다. 케이티 랜선에듀 관리자 매뉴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수강생 참여 방법입니다. 수강생 로그인 후 수강 중인 과정 강의실 입장 버튼을 누릅니다. 나의 강의실 페이지에서 강의 목차로 들어간 후 학습하기 버튼을 누르면 화상 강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수강생 화상 강의 화면입니다. 수업에 참여하기 전 대기실 화면이 나타납니다. 대기실에서는 카메라와 마이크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대기실 나가기 버튼과 입장하기 버튼이 있습니다. 수업 시작 전 수강생이 화상 강의실에 입장했을 때 화면입니다. 웨비나형 강의실 타입일 때 모습입니다. 왼쪽 상단에 해당 강의명과 화상 강의 진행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상단 중간 영역에 손 이모티콘을 통해 손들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손들기 기능을 통해 강사에게 발언 기회를 요청합니다. 강사가 수강생의 손들기를 수락하지 않으면 수강생은 화상 강의 내에 발언을 할 수 없습니다. 손 이모티콘 옆 점 세 개 모양을 클릭하면 마이크, 카메라 설정이 가능합니다. 그 옆 빨간 버튼을 클릭하면 수업에서 나갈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상단 종 모양 이모티콘을 통해 채팅, 퀴즈 등의 알림 확인과 그 옆에는 전체 화면, 그 옆에는 우측 창 접기 기능입니다. 호스트 메인형과 격자형 강의실 타입일 때 모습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버튼 기능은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호스트 메인형과 격자형 강의실 모습입니다. 웨비나형과 달리 수강생 참여 화면을 확인할 수 있고 학습 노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상단의 학습 노트 버튼을 누르면 최근 작성한 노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노트 제목의 마우스 오버 시 노트의 내용을 복사, 다운로드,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제목 좌측 핀셋 아이콘을 클릭하면 해당 노트가 상단으로 고정됩니다. 새로운 노트를 추가하고 싶을 때는 좌측 하단에 노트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제목과 내용을 작성하시면 됩니다. 수강생 채팅 화면과 퀴즈 화면입니다. 먼저 채팅 화면에서는 대상을 선택 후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. 퀴즈 화면은 강사가 퀴즈를 냈을 때 확인할 수 있는 창입니다. 작성한 답변과 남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완료된 퀴즈의 점수와 정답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티 랜선에듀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